코즈마에 아키즈키에 적팀, 아, 아사시오 있으면 좋겠다. 넵스키? 6번에 본인이 태양왕을 하시면 사거리를 끼시고 그냥 일반적인 경순 빌드면 그냥 사거리보단 장전이 나을걸?
Action stations, crew.
아니 몬무스는 단품으로 잘 팔아놓고 얘는 왜 단품 안 팜?
Best of luck, crew.
아니 몬무스 그 단품 푸는 거 되게 칭찬 많이 했거든요, contributor 디코에서 사람들이. 근데 바로 그 다음에 얘 지금 살려면 3만 얼마 아닌가?
Consider it done.
3만 5천 골드?
Best of luck, crew.
아말피는 100가는 실수 한 번만 딱 기다리면 돼요. 걔는 측면 잡히면 그냥 시타델이라. <clears throat>
Listen up. Keep that target safe.
근데 나 얘 어뢰 처음 봤을 때 되게 구릴 줄 알았거든? 어뢰도 진짜 top tier급이던데 이거. 아, 어뢰 도가 아니라 어뢰는 10km에 72노트 맥댐 2만짜리. 베네치아? 베네치아는 뭐 여전히 탈만하죠. 360도 포탑 회전.
Enemy ship coming into view.
아, 베즈마는 좀 그런데.
Give that enemy warship everything we've got.
시나노? 근데 시나노는 너프해도 그 뭐야 나이모프 잡는 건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아, 구축함 없나?
Listen up. I've got the target's location.
저기 있네. 구축함이 아니네?
There is an enemy battleship.
구축함이 있기는 있네요. 그리고 타이거는 장갑이 아사시오다. 두꺼워서 관통이 안 나.
Allies, focus fire on that target.
Get out of there! Engine boost has kicked in. Smoke generators running.
와, 저걸 다 피해가? 소나 nerf 좀. 갑자기 배를 깐다고. 아니네. 이게 반철갑탄 12문이거든요? 근데 이 deal potential 봐봐. 생각보다 애매해. 아, 그나이제나우 뭐해잉?
Got eyes on an enemy cruiser. Give that enemy warship everything we've got!
이거 코즈마 미닌이 측면에서 저걸 잡아줬어야 되는데.
Engine boost is off.
콜롬보 위장? 콜롬보 위장
Smoke screens up.
그 뭐야, 베페로 풀었었지 않나? 아닌가? 저렇게 먹네?
There it is, an enemy battleship. Allies, focus fire on that target.
다 죽어. 봐봐, 되게 많이 맞췄거든요? 근데 25,000딜밖에 못했어.
Got eyes on an enemy destroyer.
뭐에 관통 난 거야? 불 끄지 마라. 경순양함들도 살아야지. 불 끄지 마라. 제발. 설마 콜로라도랑 타이양, 테네시가 저기서 날 저격하진 않겠지?
Engine boost has kicked in.
우와.
Need more information.
미안합니다.
지금 내 연막 쓰면 저거를 spot 해줄 아군이 없네. 맵 이쁜 쓰레기예요. 암튼 그럼 혹시 여기로 올 수도 있으니까. 나 탄종 변경 있어? 그러네.
Engine boost is off.
아니 얘네 뭐해, 캡해.
Seize that area. Seize that area.
숙적 우위 있잖아. 불 하나만. 화재 하나만 가지고 갈게 제발. 제발.
The enemy's taken the lead. Let's take it back.
아니 자꾸 포탄 맞고 full deal 들어오는데? 왜 자꾸 관통댐 주냐?
Smoke generators running.
어? 뭐야, 누구한테 spot 주는 거야 쟤? 같을걸요? 사거리 빼고? 장전도 뭐 다르담 다른데.
Claim that area, everyone!
점령해 얘들아.
Everyone, push forward and capture that area!
오라주 잡을 애들이 저렇게 없나? 아 근데 나 지금 <laughs> 연막이랑 엠브랑 따로 도는데? 시너지 하나도 안 남.
Smoke screens up. Allies, focus fire on that target.
엠브 쓰면 44.
Engine boost has kicked in.
아니 너는 왜 주포 왜 쌌어? 왜 spot 돼 있어?
Get out of there!
넬슨 있잖아.
Get out of there! Get out of there!
제발. 아니 넬슨 있잖아 친구야.
Understood. I'm on it.
왜 또 자살 버튼 눌러? A에 분명 아군이 더 많았거든요. 뭐지? 진짜 뭐지? 어그로 풀어줘야겠다.
Engine boost is off.
저 점사로 시타각 안 나나? 콜로라도야 16인치로 그냥 머리통 맞추면 되는데 반통 모자라나?
Need some heavy fire support here. I need fire support now! Give that enemy warship everything we've got!
30초만 기다려봐.
Smoke generators running.
이렇게 똥꼬쇼를 해야 10만 딜 간신히 뽑네. 여기 또 아사시오 있고.
Engine boost has kicked in.
지금 6초에 3000밖에 못 뽑는 거면 수율 너무 안 좋은데?
Smoke screens up.
불 하나만 제발.
14.9.
Gone under.
아, 우간다냐 설마 저거?
Engine boost is off.
아니, 파괴확장 말고 화재확장 달라고. 역시 그나이제나우 실망시켜주지 않네. 아, 근데 이제 수리반이 없는데 저 개노답 항공 전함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
Give that enemy warship everything we've got.
둘이 모여서 뭐 하는 걸까? 십자 또 푸시하네. 도망가.
The enemy's nearly got it.
저 키어사지 포탄에 철갑탄이 들어간 적이 있을까요? 난 의심스러워. 저거는 우간다일까? 우간다 아닌 것 같은데.
Engine boost has kicked in.
아, 한 발씩 맞출 거야? 감질맛 나게? 그래서 안 맞춰드렸습니다.
Got eyes on an enemy cruiser.
근데 어떻게 항공전함 둘이서 콜로라도 못 잡고, 오라주 아까 딸피였잖아.
We've got 5 minutes to finish this.
못 잡고, 넬슨 못 잡고 뭐함?
There it is, an enemy destroyer.
아니 뭐한데 둘이. 곤자가 쉬운 배도 아니고 포텐셜이 높은 배도 아니야 얘는. 아 친구야, 열판 탔으면 안 좋은 배인 걸 알고 있지 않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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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는 좀 친해. 아니다, 얘 좀 친해가 27,000판 정도 탔으면은 잘 해야 정상 아니야? 한 판에 10분 잡아도 27만 분을 넣었다는 건데 잘 해야지. 오히려 못한다고 볼 수 있다.